헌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어려운 일들이 생기나, 그래서 마음이 어렵거나 정말 지금 어려운 가운데 계신 분들이 있다면, 네, 할렐루야. 그렇게 하나님께서 선교를 통해서 그 땅에 가서 실제적인 그 상황들을 보게 하시면서 또 선교사님들의 기도 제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비전을 주십니다. 가장 많은 선교사님들의 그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비자 문제입니다. 선교사님들이 그곳에서 열심히 교회를 개척하고 또 그 영혼들을 제자화 삼아서 그 사역을 하실 때 부흥이 될 만하면 그 나라에서 주시하고 있다가 선교사님들에게 비자를 더 이상 내주지 않고 추방하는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또 우즈베키스탄에 갔을 때 중동의 관공서에서 경찰차로 구급차로 또 많은 사람들이 그 한국 중고차를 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새로운 비전을 주십니다. 선교사님들이 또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제자와 삼은 그 영혼들이 수년 동안 예수님을 정말 잘 믿다가도 이들이 이제 결혼을 하게 되고 자녀들이 생기고 그 가정을 꾸리는 데 있어서 예수 믿으면 직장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도망다니는 일도 많고 이제 먹고 살아야 되고 가족들을 살펴야 되니까 결국은 다시 이슬람으로 돌아가는 것에 대해서 선교사님들이 나눠주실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그 전략이 일터교회입니다. 원래 남편이 자동차 공업사에서 일하다가 저희가 유통으로 갔는데 거기서 부도맞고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그래서 다시 그 자동차 공업사에서 일을 하게 하시고 하나님 또 그 기업을 주신 것에 대해서 저희가 나눴는데요. 그 기업을 통해서 아, 한국차가 중동에 특별히 이슬람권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것이 선교의 어떤 전략이 될 수 있겠다라는 마음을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그 자동차 공업사를 하나님의 기업으로 주신 것에 대해서 깨닫게 하시면서 지금 저희 회사가 일터 교회로 하나님께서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그 비전을 주셔서 그 선교지에 공업사를 세우게 되면 그곳이 일터이면서 교회가 되고, 또 선교사님들이 그 파송받은 교회에서 재정이 어려워지면 제일 먼저 끊는 것이 선교 헌금이라고 합니다. 그럼 선교사님들이 그곳에서 선교 후원을 받지 못하면 되돌아와야 되는 기도 제목을 들었을 때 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건 일터 교회다라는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셨고, 중동에서는 교회를 마음대로 세울 수 없는데 일터가 교회이기 때문에 예배 드릴 수 있고, 또 그곳에서 선교사님들에게 비자를 내줄 수 있고 현지 믿는 크리스찬들에게도 일자리 창출을 할 수 있는 그런 모든 것들, 그리고 그곳에서 버는 그 재정을 가지고 또 선교할 수 있는, 그래서 선교사님들의 비자 문제, 현지 그리스도인의 일터 문제, 그리고 그곳에서 또 재정 문제가 다 해결되기 때문에 일터 교회가 앞으로는 하나님의 선교 비전이라는 감동을 주셔서 제가 그때부터 그걸 놓고 기도하게 됩니다.
그 선교 단체에서도 앞으로의 비전이 의료 선교와 비즈니스라는 그러한 또 스쿨이 생기면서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다시 확증해 주시고, 제가 중앙아시아를 갔다 오고 나서 선교사님들이 타지키스탄 같은 중앙아시아 창은 차를 만들질 않아요. 그래서 한국 차라든지 그 외국 차를 고쳐서 어, 딜러들이 그걸 팔아서 그 차를 타는데 그 중고차가 그 나라에서는 굉장히 비싸게 팔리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중고차를 완전히 새 차처럼 고쳐서 보내드리면 그곳에서 선교사님들이 현지인들한테 그 차를 팔면 엄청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앙아시아 창에 있는 선교사님들이 저희 남편한테 연락이 오기 시작합니다. 중고차를 새 차처럼 만들어서 보내달라. 한국에서 그쪽으로 보낼 때는 배로 그걸 보내면 거기에서 다시 이제 조립을 해서 이제 파는 건데, 선교에 도움이 되는 그런 비즈니스 전략이어서 저희 남편이 힘을 다해서 그들을 돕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중고차를 사고차를 또 사다가 새 차처럼 고쳐서 그 선교사님들한테 보내드리면 현지에 있는 또 믿는 형제들이 또 그걸 팔고 선교사님들이 또 그걸 팔아서 또 선교 헌금으로 쓰시기도 하고 하는데, 문제는 여러 선교사님들이 같이 저희한테 다 부탁을 하시니까 저희 남편이 그걸 보내드렸어요. 그러면 차를 만들어서 보내드리기가 무섭게 차는 잘 팔렸어요. 그러면 원금은 저희한테 보내주시고 이제 그 수익금을 가지고 이제 선교사님들이 사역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이 재정이 뭐 엄청나게 큰 재정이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것이 잘 되다 보니까 선교사님들이 재정을 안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희 남편한테 연락이 오기를 그 재정을 가지고 거기에다가 선교 센터를 지을 만한 땅을 구입하려고 하는데 도와줄 수 있냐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저희 남편도 하나님의 일이다 보니까 저희도 어렵지만 yes라고 할 수밖에 없고, 이제 이것들이 누적이 되고 누적이 돼서 그 재정들이 안 오다 보니까 저희가 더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제가 처음에 이제 재정에 대해서 나눌 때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그 언약이 있었고 하나님이 기업을 주셔서 그 기업을 통해서 주의 오시기를 예비하는 그러한 기업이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셔서 제가 믿음으로 달려오는 과정에서 하나님이 선교하라고 해서 하는데 오히려 이것이 정말 형통함으로 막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아, 영적 공격을 받고 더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받고 그런 일들이 있었다고 제가 나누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그 선교사님들을 도와서 저희들이 그 일들을 감당하지만 사람들의 그 연약함으로 인해서 저희에게는 그 재정적으로 더 어려워지고 더 어려워지고 그러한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일어납니다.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깨닫게 하시는 일들이 가르쳐 주시는 것들이 있고, 아, 우리가 마음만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워야 되는구나 라는 또 마음을 주시고, 그걸 통해서 저희는 더 어려움을 겪으면서 훈련을 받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더 아름답게 저희에게 더 좋은 것으로 확장해 주시고 이루어 가시는 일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반복이 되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들과 동역하고 교회를 섬기고 재정으로 또 많은 헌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어려운 일들이 생기나, 그래서 마음이 어렵거나 정말 지금 어려운 가운데 계신 분들이 있다면 포기하지 마시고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넘치도록 하나님의 방법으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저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초자연적인 그 재정의 은혜들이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 교회들 가운데 동일하게 흘러갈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그러면서 정말 많은 주의 종들이 외국 강사, 한국 강사 할 것 없이 집회 중에도 저에게 예언을 해주십니다. 아, 전 세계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들을 세우게 될 것이다. 그곳이 선교센터가 될 것이다. 그곳에 하나님의 교회뿐만 아니라 정말 고아들을 먹이는 고아원, 학교, 그 다음 세대들을 양육할 하나님의 군대를 세울 그것은 경배센터가 될 것이라는 그 예언들을 계속해서 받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포기하지 말라고, 사단은 아, 우리의 연약함을 틈타고 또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 저희를 더 재정적으로 어렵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약속하신 그 언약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 삶에 하나님께서 그 일터 교회로 정말 전초 기지와 같이 전 세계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그 센터를 세울 만한 그러한 하나님이 지금 기업을 세우시고 또 계속해서 지금 확장시키시고 계심을 나눌 때 여러분들 안에도 동일한 그 비전, 그 부르심 안에 계신 분들에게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그 재정이 동일하게 풀어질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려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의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아멘. 네, 하나님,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 많은 민족에게 꾸어질지라도 꾸임받지 않겠다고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과 기업 가운데 놀라운 초자연적인 그 기업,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가정을 세워주심을 찬양하고, 하나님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의 동일한 자녀들 가운데, 주의 종들 가운데 하나님의 동일한 언약이 풀어질 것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그 열방을 먹이고 그 열방을 섬기고 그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데 있어서 하나님 지금 열심히 부지런히 달려가는데 막혀있는 것들이 있다면 이 시간 예슈아의 이름으로 파쇄될 것을 선포합니다. 주님의 그 영광과 그 공급이 풀어질 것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들이 세워지고 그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그 열방이 주께로 돌아오는데 아버지 우리 모두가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기를 예슈아 하마샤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몸을 옆으로 이렇게 흔들리는 거예요. 장난치는 줄 알고 왜 몸을 그렇게 흔들어 라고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호텔 안에 비명소리가 막 지르면서 웅성웅성 막 뛰어가는 소리가 나서.